자, 강의를 그죠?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 그죠? 지금 반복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 자, 반복을 만드는 그죠? 자, 키워드 예약어는 뭐냐면 자, for하고 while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우리가 그죠? 우리가 자, 반복을 만드는데 자, 그런 생각을 해보죠. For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무엇 무엇에 대해서, 그죠? 자, 무엇 무엇에 대해서 자, 데이터가 그죠? 데이터가 여기에 그죠? 자, 여러 개가 모여 있는데, 이 데이터 그죠? 에 대해서입니다. 에 대해서 그죠? 자, 그러다 보니 자, 이 데이터에 대해서 자, 무엇을 해요? 그죠? 무엇을 합니다. 그죠? 그럼 요 무엇은 뭐다? 무엇은 자, 요 데이터에 대해서도 하고 요 데이터에 대해서도 하고 요 데이터에 대해서도 해요. 그죠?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반복을 떠올릴 때 자, 무엇 무엇에 대해서라는 그죠? 자, 키워드가 떠오르면 어떤 그 의미가 떠오르면 여러분들 뭘 떠올려라? For를 떠올려랍니다. for문. 그죠? 자, 무엇 무엇에 대해서 뭔가를 하는구나. 자, 이런 형태면 뭐 해라? 자, for loop를 사용합니다. for loop. 그죠? 자, for loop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형태가 있어요. 자, 무엇 무엇 하는 동안, 그죠? 자, 무엇 무엇 또는 무엇 무엇인 동안, 그죠? While이 원래 그런 뜻이죠. 그죠? While이 원래 그런 뜻 아닙니까? 자, 무엇 무엇 하는 동안, 그죠? 뭐? 자, 계속해서 뭐 해라? 자, 무엇을 합니다. 그죠? 자, 무엇을 합니다. 자, 비가 오는 동안 계속 뭐 하죠? 우산을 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동안은 우산을 쓰는 행위가 계속 뭐 한다? 뭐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죠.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무엇 무엇 하는 동안, 그죠? 그래서 자, 무엇 무엇 동안이라는 그죠? 의미가 떠오르면 그죠? 그때는 자, for loop보다는 그죠? While loop가 그죠? While loop가 더 효과적일 수 있답니다. 효과적일 수가 있다. 물론 그죠? 나중에는 그 뭐 while 문을 쓰나 for문을 쓰나 크게 문제가 없는 그죠? 자, 그런 여러분들 수준까지 올라가겠지만 일단 요 두 가지는 그렇게 한번 비교해 보자입니다. 자, 무엇 무엇에 대해서, 그죠? 무엇 무엇에 대해서, 그죠? 자, 그런 의미가 떠오를 때는 for 문을 쓰자. 자, 뭐 뭐 하는 동안이라는 의미가 떠오를 때는 뭐 while loop를 쓰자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숫자가, 그죠? 숫자가 1부터 이렇게 커집니다. 그죠? 자, 이렇게 커집니다. 자, 커지는데, 자, 첫 번째 값이 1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커져요. 그죠? 자, 커지는데, 뭐 하는 동안, 자, 이 값들이 뭐 하는 동안, 10보다 작은 동안, 그죠? 자, 10보다 작은 동안은 뭐라? 그 값을 뭐, 자, 그 값을 화면에 찍어보자. 아, 찍어보자입니다. 찍어보자. 그죠? 오케이. 그죠? 자, 요게 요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좀 어떻게 변하는 값을, 그죠? 자, 우리 x 값을 해보죠. 자, x 값, 그죠? x 값. 자, 첫 번째 값이 뭐다? 1입니다. 1입니다. 그죠? 자, 1입니다. 자, 뭐 하는 동안? 자, 그 값이, 그죠? 자, 10보다 작은 동안, 그죠? 작은 동안, 뭐 해라? 자, 그 값을 출력을 해요. 그죠? 자, 그 값을 출력을 합니다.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한번 사이클 돌 때마다 뭐 하죠? x 값이 하나씩 증가가 돼요. 하나씩 커집니다. 그죠? 자, x 값이 하나씩 커집니다. 그죠? 자, 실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그죠? 자, 마치 뭐죠? 마치 우리가 for x in 뭡니까? range 1부터 어디? 10, 그죠? 자, 요거 했던 결과랑 똑같답니다. 아, 똑같답니다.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자, 정확히 일치합니다. 볼까요? 자, 여기 그죠? 1이 있다. 그죠? 자, 여기도 1이 있습니다. 어디 있죠? 예, 여기 있습니다. 그죠? 자, 요 의미, 그죠? 자, 요 의미가 우리가 아는 for문에서 자, 뭐의 의미랑 같다? 요 의미랑 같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그죠? 자, 처음에 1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커지잖아요. 그죠? 하나씩 커집니다. 자, 그 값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자, 하나씩 커집니다. 근데 얼마까지 커지죠? 10까지. 그죠? 10은 포함이 안 됩니다만, 그죠? 자, 10까지 커집니다. 자, 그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요 의미랑 자, 요 의미가 똑같답니다. 자, 똑같다. 단, 그죠? 단, 보다 우리가 for문 같은 경우는 그죠? 자, 시작값과 커지는 값, 그죠? 그리고 뭐, 최대값, 끝값, 그죠? 끝값, 마지막 값이 요렇게 모여 있으니까 우리가 판단하기가 쉬워요. 아, 1부터 하나씩 커져서 10까지 가는 거구나. 그죠? 자, 근데 while문 같은 경우는 시작값과 증감되는 값, 그죠? 그리고 조건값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떨어져 있다 보니, 그죠? 떨어져 있다 보니, 그죠? 우리가 보는 요 for문보다는 조금, 그죠? 조금, 그 좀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지금이야 뭐 문장이 짧으니까, 그죠? 우리가 눈에 다 보여요. 초기값, 증감, 그리고 증감, 크고 작아지는 거, 그죠? 그리고 조건, 그죠? 이 다 보이는데 이게, 그죠? 프로그램 커져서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길어져 버리면, 그죠? 자, 값이 1씩 변하는지 2씩 변하는지, 그죠? 자, 그걸 확인하기가 되게 번거롭답니다. for문은 한 번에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그죠? 자, 한 번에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그죠? while문은 그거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쉽지가 않다. 그죠? 그것이 1씩 커지는지 2씩 커지는지 그걸, 그죠? 확인하기가 자, 쉽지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죠? 우리가, 그죠? for문으로 썼던 이런 형태는 사실은, 그죠? for문으로 쓰는 게 유리하답니다. 그걸 굳이 while문으로 쓸 필요가 없답니다. 없다. 없답니다. 그래서 물론, 그죠? 우리가 배웠던 for문을 while문으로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지만 while은 되게 특별한, 자, 특별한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경우가 있다. 자, 보통 어떤 경우냐면, 그죠? 어떤 경우냐면은, 아, 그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죠? 자, 요 문장을 한번 또 확인해 볼게요. 자, x가 1입니다. 자, 그 다음에 x는 x 더하기 1. 그죠? 요 문장. 요 문장. 우리가 저번에 합 구할 때도, 그죠? 한번 보긴 봤었는데, 요거 헷갈리면 안 된답니다. 그죠? 자, 요 문장 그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자, x에다가, 그죠? X에, 그죠? 자, x에 뭐, 자, 변수입니다. x 변수. 그죠? 항상, 항상, 그죠? 자, 노파심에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자, 변수는 값입니다. 값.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자, x 변수에, 그죠? x 변수, 요거 아닙니까? x 변수, 그죠? 에, 자, equal의 말의 의미가, 자, equal은 의미가 뭐예요? 자, 저장하라입니다. 저장하라. 그죠? 자, equal에 저장하라. 자, 변수에다 값을 넣어라. 무슨 값을?
오른쪽에 있는 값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값. 그죠? 오른쪽에 있는 값. 근데 아직은 오른쪽에 값이 아니다. 그죠? 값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요건 뭡니까? 요건. 자, 무슨 값이죠? 현재의 x 값. 그죠? 현재의 x에다가 뭐 1을 더한 값입니다. 현재 x에다가 1을 더한 값. 그죠? 현재 x에다가 1을 더한 값. 현재 x가 무슨 값이죠? 1입니다. 그래서 우변 값이, 자, 우변 값이 뭐가 돼요? 2가 됩니다. 2. 그죠? 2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그죠? 실제 요 값이 실행될 때는 어떻게 실행이 돼요? X에 2. 그죠? 자, 실행될 때는 자, 요런 형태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자, x 값을 찍어보면 뭐 2가 나옵니다. 그죠? 물론 그죠? 자, x 값이 초기 값이 바뀌면, 그죠? 자, 만약 x가 원래 값이 10이에요. 10. 그죠? 10입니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자, 10보다 1 큰 값을 x에 넣으니 결국 뭐가 됩니까? X, 자, x에 무슨 값이 들어가요? 자, 10보다 1 큰 값. 그죠? X에 뭐가 들어갑니까? 예, 11이 들어갑니다. 그죠? 아, 실행이 안 됐다. 그죠? 자, x가 10이고, 자, x에 10보다 1 큰 값을 하게 되면, 자, x 값은 뭐가 된다? 11이 됩니다. 11. 그죠? 자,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가끔은 우리가 처음에 공부 시작할 때 되게 이상하답니다. 되게 이상하다. 왜 그러냐면 사실 그죠? 우리가 요 equal의 의미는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고 항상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그죠? 되게 낯설죠. 왼쪽은 x고 <laughs> 오른쪽은 뭐다? 오른쪽은 x 더하기 1이니까. 그죠? 자, 어떻게 x 값하고 자, x 더하기 1 한 값이 같을 수가 있냐. 그죠? 오케이. 근데 요 equal의 의미가 뭐다? 그죠? 자, 왼쪽에 있는 변수에다 값을 넣으시오라는 의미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말이 좀 샜는데, 그죠? 자, 말이 좀 옆으로 샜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for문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반복인 경우는 굳이 while문을 쓸 필요가 없다. 그죠? 없다 합니다. 그때는 for문을 쓰면 좋아요. 쓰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런 형태가 돼요. 그죠? 보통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While 밖이 뭐냐 하면 조건이 자, true가 돼요. 자, while true입니다. 그래서 조건이 항상 참이 돼요. 자, 조건이 항상 참입니다. 그래서 소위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무한 루프가 돼요. 무한. 그죠? 자, 무한 루프란 얘기는, 그죠? 자, infinite, 자, 루프라 그러고, 자, 끝없이 반복된다. 끝없이. 자, 끝없이 반복된답니다. 그죠? 자, 대신, 자, 대신만 대신.
대신 중간에서, 자, 중간에서 여러분들이 그 조건을 통제할 수 있어요. 조건을. 그죠? 그래서 어떨 때, 자, 어떨 때, 뭐 어떨 때, 그죠? 자, 어떤 조건이 만족될 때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루프를 빠져나가라고. 그죠? 자, 요 브레이크입니다. 요 브레이크 문장이 실행이 되면, 자, while 루프를 빠져나오게 돼요. 자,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처음에, 그죠? 자, x 값은 1입니다. 그죠? 그래서 x가 2씩 커져요. 자, 그죠? 한번 돌 때마다, 자, x가 2씩 커집니다. 근데 그 x 값이 뭐 하면, 자, 15보다 크면 그때 뭐, 자, 전체 루프를 뭐 해라? 브레이크 해랍니다. 브레이크 해라. 그죠? 자, 이런 형태 한번 볼까요? 그죠? 자, 밑에는 일단 지저분하니까 일단 지워보고요. 오케이, 그죠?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오케이, 그죠? 자, 처음에 그죠? 자, x가 1이었다. 그죠? 자, 1이어서 자, 루프에 들어왔습니다. 자, 무조건 실행이 되고, 무조건 실행이 됩니다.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하죠? 자, x 값을 찍어요. 자, 찍어서 1이 찍혔습니다. 그 다음에 요 조건을 봅니다. 그죠? 현재 요 조건은 뭐죠? 자, x 값은 1이고, 그죠? 자, 1이 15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뭡니까? 거짓입니다. 그죠? 거짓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브레이크 되지 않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요게 실행이 안 되고, 자, 그 다음부터 그 다음, 자, 요 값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x 값이 뭐가 되죠? x 값이 원래는 1이었는데 2 큰 값이 되니까 뭐다? 자, 3 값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반복이 돼요. 또 다시 뭐 다시 while로 올라갑니다. 자, while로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하죠? x 값을 찍습니다. 그래서 자, 3이란 값이 찍힌 겁니다. 그 다음에 조건을 체크를 해요. 그죠? 자, 뭐죠? 자, 3은 15보다 크다. 그죠? 잘못된, 그죠? 자, 잘못된 연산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가 실행이 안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x 값이 바뀐다. 그죠? 뭐로? 3보다 2 큰 값으로. 그래서 5로 바뀝니다. 다시 반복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 뭐 하죠? x 값을 찍습니다. 그래서 5 값이 찍힙니다. 자, 이거 완전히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 만약에 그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다가, 그죠? 자, x 값이 15가 돼요. 자, 그죠? 자, 15가 됩니다. 그럼 15가 15보다 크다? 여전히 false다. 그죠? 자, false라서 아직 브레이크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뭐가 돼요? x 값이. 자, x 값이 뭐가 된다? 2 큰 값인 17 값이 되고, 그 다음에 x 값을 찍습니다. 자, 17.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보면, 그죠? x가 15보다 커요. 그죠? 자, 뭐가 되죠? 결국은 조건이, 자, 17이란 값은 15보다 크다가 됩니다. 자, 뭐가 됩니까? 조건이 드디어 참이 돼요. 참. 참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뭐 한다? 자, 브레이크가 실행이 돼요. 그죠? 자, 그러면서 뭐, 그러면서 전체 while 루프를 빠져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 while이, 전체 반복이 끝납니다. 자, 끝납니다. 그죠? 그래서 요런 형태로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자, 뭐냐면, 그죠? 뭐냐면, 자, 기본은 뭐냐면, 자, 밖의 형태는 while true가 돼요. 그죠? 그래서 항상, 그죠? 밖에서는 뭐, 자, 요 조건 항상 참이기 때문에, 자, 요 조건 때문에 뭐가 됩니까? while 문이 끝나는 일은 없습니다. 자, 단지, 자, 중간에서, 그죠? 자, while 문에, 자, 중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자, 조건을 체크를 하고, 자, 조건을 체크하고, 그죠? 체크를 하고, 그 조건이 만족이 되면, 그죠? 뭐 하게끔? 자, 그 조건이 만족이 되면 뭐 하게끔? 전체 루프를 뭐, 브레이크 하게끔, 그죠? 자, 브레이크 하게끔 그렇게 만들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죠? 우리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키보드로부터, 그죠? 자, 값을 계속 입력받을 겁니다. 자, 값을 계속 입력받는데, 자, 그 값이 만약에 음수 값이 나오면, 입력받는 걸 중단할 겁니다. 그래서 양수인 한, 자, 입력받는 값이 양수인 동안은 계속 뭐 하게끔? 키보드로부터 값을 입력받게끔. 자, 그거 한번 만들어 보죠. 그죠? 자, 동안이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그죠? While. 그죠? 자, while로 만들어 보시죠. 자, while true. 그죠? 자, 뭐 합니까? 자, input 받습니다. 자, enter. 그죠? 자, 글자 값이니까 뭐다? 자, 정수로 바꿔주고요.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그 값이 혹시, 그죠? 자, 음수면 더 이상 값을 받지 않겠다. 그죠? 그래서, 자, 루프를 끝내겠다. 자, 끝내겠답니다. 그죠? 자, 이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12, 15, 양수입니다. 계속 23. 그러다가 마이너스 3 하면 뭐, 예, 루프가 끝납니다. 자, 루프가 끝납니다. 그죠? 요렇게, 그죠? 요렇게, 그자, 요걸 좀 바꿔가지고, 그러면, 자, 요렇게 입력된 값을, 그죠? 자, 입력된 값을 리스트에다가 한번 저장시켜 보죠. 자, 데이터가 흘러가면 끝이 끝난다. 그죠? 자, 요걸, 자, 우리가 keep해요. keep. 그죠? keep합니다. 어디에다가? 리스트에다가. 리스트에다가. 그래서 자, 입력되기 전에는, 그죠? 자, 우리가 리스트를 x 그래 볼까요? x. 그죠? 자, 우리 스코어. 자, 스코어라고 스코어. 자, 스코어 값은 처음에는 비어 있다. 자, 비어 있다. 그죠? 그래서 자, 고값, 자, 입력받는데 자, 음수가 아니면, 그죠? 자, 음수이면 뭐다? 브레이크 할 거니까. 자, 음수가 아니면, 그죠? 뭐 한다? 그 값을, 자, 스코어에 뭡니까? 스코어에 그 값을 더해보자입니다. 자, append 해보자. 무슨 값을? B 값을. 오케이. 자, B 값을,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보죠. 자, 아까랑 뭐가 달라진 건가요? 아까랑 뭐가 달라진 거죠? 아까는 뭐가 됩니까? 입력한 값들이 흘러가 버리고 말았는데, 그죠? 우리가 요번에는 뭐 한 거다? 요번에는 그 값들을 저장할 수 있는 그 수단 하나 만든 겁니다. 자, 스코어라는 자, 리스트를 하나 만든 겁니다. 그죠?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15, 23, 17, 35, 마이너스 1 이렇게. 그죠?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 여기서 뭐다? 자, 스코어 값, 그죠? 자, 찍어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력했던 데이터, 그죠? 자, 그걸 여러분들이 손에 쥘 수가 있고, 그죠? 자, 이 데이터들의 합, 그죠? 구해볼 수가 있고, 그죠? 최대값이 뭐였지? 그죠? 자, 구해볼 수, 최소값은 뭐야? 구해볼 수가 있다. 그죠? 있답니다. 자, 요런 형태입니다. 요런 형태. 그죠? 요게 가장, 그죠? 일반적인 형태다. 우리가 for문 같은 경우는, 그죠? 자, 반복 횟수가 항상 정해져 있답니다. 정해져 있다. 물론 그것도 통제할 수 있지만, 그죠? 자, 거의 정해져 있답니다. 근데 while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 그죠? 그래서 반복 횟수가, 자, 데이터가 4개가 들어올지 5개가 들어올지 또는 100개가 들어올지 알 수가 없다. 그죠? 그래서 횟수가, 자, 반복하기 전에 횟수가 고정되어 있지 않는 경우는 요 while 형태가 되게 유리합니다. 아, 되게 유리합니다. 근데 반복 횟수가 정해져 있는 경우는 당연히 for문을 쓰는 게 더 유리합니다. 당연히 for문을 써야 되고, 자, 그렇지 않은 경우에 뭐 한다? While 문을 쓰자입니다. While 문을 쓰자.